네, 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쏙소바이때. 오늘은 제가 제 얼굴을 찍지 않고요. 이렇게 화면 녹화를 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좀 과로를 해서 목에 담이 왔어요. 네, 그래서 영상을 촬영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고 또, 어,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제가 캄보디아어 강의 영상을 올린 지는 좀 오래되고, 음, 반면 거꾸로 캄보디아어로 한국어를 가르치는 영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조만간 학원 사업, 네, 저희 가족들과 함께 학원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그 준비 과정에 있어서 학원 홍보차 그런 영상들을 만드는 게 더 지금 급해서 캄보디아어 영상이 늦어지고 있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캄보디아어 영상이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이 손짓발짓 캄보디아어 유튜브 프로젝트는 제 인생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할 것이니까 걱정은 마시고요. 지금 목도 아프고 뭐 이런 상황에서, 어, 제가 화면 녹화를 하는 방법을 실험도 해볼 겸 제가 예전에 강연을 했던 내용을 이렇게 화면 녹화를 통해서 방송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 십일월이었습니다. 코트라에서, 어, 창업을 하러, 네, 캄보디아에 창업을 하러 온 젊은 사람들을 상대로 강연을 했었는데 그때 사용했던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약간 수정을 해서 저와, 네, 까로나와 그리고 제가 캄, 어, 어, 하고 있는 일인 캄보디아어 강의, 캄보디아어 연구 이런 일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네, 우선 먼저 왜 제 이름이 까로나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이 캄보디아 글씨가 까로나라는 말을 캄보디아 글씨로 쓴 거예요. 네, 보시다시피 영어로 까로나, 까로나. 네, 사실 이 글씨 까로나라는 이 단어는 순수 캄보디아어가 아니라 한국어의 한자어처럼 고대 인도, 네, 캄보디아어에 있어서 고대 인도어에서 유래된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자모 결합 법칙에 의하면은 꺼로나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까로나 이렇게 읽습니다.
뜻은, 어, 연민동정 자애 측은지심, 그리고 한자로 어질 인자가 써져 있는데요. 우연의 일치로 제 이름에 있는 일, 인자와 뜻이 똑같네요. 사실 제가 의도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 어, 캄보디아 사람들이 제 이름을 발음을 잘 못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도 정확하게 발음하기 힘든 이름이라서 인휴, 인휴 이렇게 나오는데 캄보디아 사람들은 더더욱 힘들어요. 이 휴, H 사운드랑 Y랑 같이 붙은 샤, 혀, 효, 휴 발음이 캄보디아에 없다 보니까 이름을 발음 못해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교수님들이 저를 인수라고 사 년 동안 불렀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불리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캄보디아 이름을 좀 붙여줘 했더니 캄보디아 친구들이 이 까로나라는 이름을 붙여줬어요. 나중에 공부를 하고 알고, 어, 공부를 해서 알고 나니까 이 까로나라는 이름이 제 이름에 있는 인자랑 인자의 뜻과 일치해서 너무 좋고, 네, 이 이름으로 지금까지 사랑하고 있습니다. 네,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팔십이 년생, 그리고 천안 북일고를 졸업했고요. 공주대학교 영어교육과를 중퇴했습니다. 네, 일 학년 다니고 바로 군대 갔어요. 어, 그리고 군대 마치고 바로 이천사 년에 캄보디아에 입국했어요. 왕립 프놈펜대학교 크메르어 문학과를 졸업했고, 프놈펜대학교 언어학과 석사과정 바로 엊그저께 수업을 다 마쳐서 이제 수료를 했습니다. 어, 논문을 작성해야 되는데 우선 좀 시간을 두고서 하려고 해요. 좀 더 오래 학생 신분으로 남아있고 싶네요. 네. 어, 하는 일은 저희 아버님께서 편집장으로 계시는 뉴스 브리핑 캄보디아라는 교민지의 편집실장으로 있고요. 그리고, 어, 아르바이트로 캄보디아어 번역, 그리고 캄보디아어 회화, 거꾸로 한국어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어 강사를 하지 않은 지는 꽤 오래됐어요. 네. 캄보디아어 회화 강사도 작년까지 하고 그 잠시 학업 때문에 잠시 쉬고 있고, 이제 학원을 다시 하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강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는 까로나의 손짓발짓 캄보디아어라는 그 기초 캄보디아어 회화를 공부할 수 있는 책을 썼고요. 그리고 이 책에 있는 내용과 그리고 새로운 내용들을 활용해서 블로그 또 유튜브 등에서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공부한 프놈펜 대학교입니다. 이게 본관인데요. 네, 인문사회학부 본관입니다. 저 뒤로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호수가 있고 또 이렇게 맑은 하늘에 찍은 사진이 참 멋져 보이죠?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오토바이 주차장인데 정말로 오토바이가 막 수백 대, 수천 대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네. 네. 제가 프놈펜 대학에서 대학 생활을 오 년을 했습니다. 중간에 일 년 휴학해서 오 년 했는데 정말로 뜻깊고 귀중한 시간이었어요. 많이 공부 때문에 또 문화 충격 때문에 헤매기도 했지만 그래도 캄보디아 사람들 또 캄보디아어를 쓰는 그 언중들에 파묻혀서 지냈던 오 년이 음, 저의 캄보디아어 실력과 또 캄보디아의 문화에 대한 이해 그리고 사랑을, 어, 사랑하는 마음을 만들어준 귀중한 시간이었네요. 저는 여기 있고요. 제 여동생과 함께 공부를 해서 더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분께서는, 이분이 제가 아주 존경하는 교수님이세요. 티어속맹이라는 교수님이신데 우리 프놈펜 대학교 우리 크메르 학과 학과장님이시고 제가 입학을 하기 이전부터 어, 저를 캄보디아어와 또 캄보디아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은사님이세요. 대학생활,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메르 문학과를 공부했고요. 여기 오타가 있는데 linguistics가 아니라 linguistics는 그 석사과정이었고 literature, 네, 문학이었습니다. 네, 그냥 안 쓸게요. Literature. 사실 이, 이 학과가 그 저 같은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캄보디아어를 심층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깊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학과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에게는 우리나라의 국문학과와 같아요. 더더욱 캄보디아 사람들한테는 그 교사가 되기 위해서 거치는 학과고 대부분 시골에서 많이 올라옵니다. 가난한 시골 친구들이 많이 올라와요. 네. 저한테는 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캄보디아 사람들 그리고 문화적인 차이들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뭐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학교니까 교육 방식에 있어서 큰 차이점을 보였습니다. 많이 적응을 초반에는 못했어요. 네. 음.
어, 암기식 교육 방식, 네. 고등학교 같다고 할까? 네. 뭐 시험 문화, 객관식 시험을 보지 않고 대부분 주관식 시험을 보는데, 이런 종이 두 장, 에이포 용지보다 더 큰 종이 두 장에다가 캄보디아어로 빽빽하게 양면을, 이제 총 네 면을 채워야 되는 그런 내용, 그런 시험이었어요. 물론 뭐 시험이라고 하면은 공부한 내용에서 나와서 정리해서 쓰면 되지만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는 어리둥절해서 그냥 책을 외워서 쓰거나 뭐 그랬습니다. 하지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컨닝은 하지 않았어요. 뭐 open book test 이외에는 컨닝을 하지 않았는데, 제가 컨닝을 하면 제가 아니라 한국인이 컨닝을 하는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백지를 내는 한이 있더라도 정직하게 시험을 본 거는 제가 아주 양심적으로 학교 생활을 하고, 또 그 룰을 제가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뭐 열심히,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열심히 공부 안 했습니다. 열심히 그 시험 때 벼락치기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그때만큼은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이런 필기시험, 빽빽하게 채우는 필기시험이 있는가 하면은 정말로 황당한 구두시험이 있었어요. 제비뽑기식. 초반에는 이해가 안 됐지만 지금 다 지나고 나니까 캄보디아 사람들의 운명론적인 사고관도 이해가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음, 학기말 시험을 보는데 선생님께서 삼십 문항의 구두 문항을 내줘요. 사람이라면 도저히 외울 수 없는. 네. 뭐 물론 모범생이라면은 평소 실력으로 답변할 수 있겠지만 저같이 벼락, 벼락치기를 하거나 아니면 대부분의 캄보디아 학생들은 다 외워서 대답 못합니다. 그래서 저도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십, 열 문제에서 열다섯 문제씩 외워가서 제비뽑기를 해요. 한 두 문제 뽑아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운이 좋게도 다행히 제가 공부한 것에서 나와서 패스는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 삼십 문항의 난이도가 다 차이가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거는 이 시험지를 가득 채울 분량을 외워서 얘기해야 되는 게 있고, 제일 쉬운 거는 어때? 아니요 라는 말 한마디만 하면은 점수를 받고 통과가 되는, 우리가 생각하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부당하고 불공평한 그런 시험 제도지만 캄보디아 사람들은 전혀 불만 없이 받아들여요. 그게 초반에는 이해가 안 됐고 문화 충격이었는데, 어, 운명론적인 사고관을 갖고 있어서 그런가요? 불교에 기인한. 그래서 어, 뭐랄까? 네. 내가 선업을 많이 쌓았으니까 지금 쉬운 문제를, 쉬운 문제가 뽑혔구나. 이렇게 이해하더라고요.
받아쓰기식 수업. 네. 지금은 안 그럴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파워포인트로 슬라이드로 수업하고 교재를 나눠주고 현대식 수업을 하지만 제가 다닐 때 불과 몇 년이 안 된 이때만 하더라도 캄보디아가 지금보다 훨씬 더 가난했고 힘들었습니다. 특히나 우리 국문학과는 더더욱 그런 친구들이 모여든 학과여서요. 뭐 아침, 점심 식사를 제대로 못해서 수업 시간에 갑자기 기절을 하는 그런 학생이 있다거나, 뭐 시골에서 땅을 팔고, 네, 소를 팔고 올라온 우리나라 육십 년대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얘기들을 들었, 네, 그렇게 얘기만 들었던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 전공 서적 원본은커녕, 네, 복사해서 일 달러, 이 달러 하는 그런 책들을 사는 것도 부담이에요. 천 원, 이천 원. 그래서 교수님들도 그러한 사정을 이해를 하시는지 대부분 그 우리나라 옛날에 그 서당에서 훈장님께서 교재를 읽어주시고 받아쓰기를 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합니다. 네. 초반에는 너무 이런 구닥다리식 방식이 마음에 안 들었지만 뭐 나름 도움이 된 것 같기도 해요. 글자, 철자를 잘 알게 되었거나 뭐 캄보디아 글자를 빨리 <laughs> 쓰게 되었거나, 네, 저, 저는 캄보디아 학생보다 빨리 써야지 못 알아들은 부분을 채워 넣는 시간도 벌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 뭐 그다지 도움이 되는 스킬은 아닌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네, 어쨌든 많이 도움도 되고 또 많은 문화적인 차이로 인해서 혼란스러웠던 그런 시기였지만 이런 시기를 거치고 나니까 캄보디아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또 캄보디아를 내심 많이 좋아하게 된 그런, 네, 더 뭐 사실 그것보다도 참 중요한 거는 대학생활 하면서 우리 아내를 만났어요. <laughs> 네, 그래서 대학을 참 잘 갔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바로 제가 일 학년 때 썼던 과제인 것 같아요. 글자를 또박또박 참 잘 썼네요. 네. 인도 문학이었나? 뭐 이게 쉬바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이거는 바로 한 재작년 정도 석사과정 할 때 공책을 제가 사진을 찍은 건데요. 글자가 더 예전보다 휘갈겨 쓰지요. 아이꺼 깜 크라물레? 팔자가 구리냐? <laughs> 뭐 이 말을 배웠다기보다는 아마 음성학 시간에 이런 인토네이션에 대한 얘기를 배우고, 어, 연구가 필요한, 네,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완벽한 문장의 인토네이션, 결함이 있는 문장의 인토네이션을 지금 이 시기에서 연구할 필요가 있다라고 교수님이 얘기해 주셨던 내용을 쓴 그런 공책이네요. 네, 넘어가고요. <laughs> 네.
아, 이거는 제가 학교 생활 힘들었다는 그런 사실을 보여주는 그런 사진이네요. 졸고 있어요. 네, 제가 대학 생활을 하면서 학원에서 한국어 강의를 아르바이트식으로 계속 했었습니다. 뭐 지금 이 반은요, 그 한국어 고용허가제 한국어 능력 시험을 준비하는 그 이피에스 시험 준비반이에요. 그래서 여기 칠판에는 시험 문제풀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험 문제마다 핵심이 되는 내용들을 정리를 해주고 있었고, 정말 한 교실에 막 뭐 삼십 명, 삼십오 명 바글바글하게 공부를 해요. 이 사진은 어, 똑같은 그 시험 대비반인데 아마 정전이 됐던 것 같아요. 땀을 뻘뻘 흘리고 있네요. 캄보디아가 정전이 잦아요. 전력이 부족해서 발전기가 적고 그래서 네. 뭐 정전이 돼도 공부는 해야 되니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 반은 중급반으로 기억이 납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한국에 가서 네, 어, 생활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아, 이 사람은 한국에, 아, 이 사람은 지금 한국에 있고 한국에 갔다가 온 사람도 있고요. 네. 캄보디아 사람들의 한국어 공부에 대한 열정은 지금 더더욱 어마어마해졌어요. 이맘때만 하더라도 고용허가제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초창기여서 네, 뭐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지만 지금은 연 쿼타가 막 오천에서 만 명 정도인데 경쟁률은 뭐 십 대 일 그 정도가 될 정도로 굉장히 경쟁률이 세졌다고 합니다. 네, 결혼 사진이네요. 어, 제가 캄보디아에 살면서 참으로 중요한 사건이었던, 네, 사건이 <laughs> 아니죠. 네, 제가 캄보디아에 살면서 참 앞으로, 어, 그동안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고 또 정신적으로나 네, 많은 도움이 되어주고 있는 우리 아내예요. 캄보디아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오전에는 캄보디아식, 오후에는 한국식으로 했는데 이렇게 전통 결혼식을 했어요. 지금 이 장면은, 아, 캄보디아 결혼이 어떻게 되-, 진행되냐면은 이렇게 오전 한 일곱 시부터 한 정오 아니면 오후까지 여러 가지 전통 의식을 치르는데 그 첫 번째 의식이 바로 이 하이좀노원이라고 하는 그 예물을 나르는 신랑 측 하객이 이열 종대로 헤쳐 모여서, 네, 보시면은 한국에서 오신 저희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들도 보이시는데 뭐 이런 과일이다, 각종 비단, 뭐 이런 떡, 고기 등을 한 쌍씩, 그러니까 두 개씩 이렇게 준비해서 예물을 실-, 신부 집으로 나르는 그런 행, 의식이에요.
네. 이 의식은 신랑이 신, 아, 신부가 신랑의 발을 닦아주면서 앞으로, 어, 내조를 잘하겠다 하는 것을 다짐하는 그런 의식이고요. 뭐 사진 참 많이 찍었습니다. 결혼식 하면은 옷 갈아입고 사진 찍은 기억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왕 같은 복장을 하다가 화려한 전통 의상, 또 이렇게 색깔도 바꿔 입고, 네, 참 많이 갈아입었습니다. 더운 날씨에, 이때가 삼월 말이었는데 캄보디아 건기 막바지 이맘때가 최고로 더울 때거든요. 정말 더웠어요. <laughs> 네. 이, 이 얼굴 보시면은 네, 완전 약간 더위, 더위 때문에 맛이 갔습니다. 네. 아, 현재가 아니고 제가 이 슬라이드를 만들었을 당시의 현재인데, 우리 아기, 아기 한 명, 아기 한 명이래. 네, 우리 아기 한 명과 아내 이렇게 행복한, 캄보디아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로 까로나의 손짓발짓 캄보디아어. 네, 제가 캄보디아에서 했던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캄보디아 언어 교육을 가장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시작이었던 것이 바로 손짓발짓 캄보디아어 책자를 쓴 것입니다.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이 화면 녹화 방식으로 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보여드리겠어요. 앞으로 네, 제 얼굴을 직접 촬영하는 방식의 영상도 계속 되겠지만요. 조금, 어, 심화해야 되는, 그러니까 제가 즉석에서 인터넷을 검색해서 자료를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좀 더 이렇게 문자가 많은 것들을, 그리고, 어, 이해 중심으로 나가야 되는 영상 같은 경우는 이런 방식으로 녹음을 해서, 아, 녹화를 해서 하려고 합니다. 저도 뭐 편집의 부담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방식도 하고, 그리고 기존의 방식도 계속 할 것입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영상 올릴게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까로나였습니다. 어꾼쭈란 주무립리요..